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 하는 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우리 이십팔 절부터는 같이 읽어볼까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의 절정 가운데 오늘 다다르게 됩니다. 요한복음은 많은 예수님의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특별히 이 십자가 사역은 조금 짧게 쓰는 느낌이 있을 정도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기까지에 대한 부분이 좀 짧게 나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요한복음은 그 중심을 부활에 맞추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 십자가 사건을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사건뿐만 아니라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가상칠언까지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보았던 예수님의 재판 과정부터 그 시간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가 자정 가까이 됐을 때입니다. 그때 요한복음은 안나스에게 붙잡혀가서 신문을 받으시지요. 신문을 끝나고 가야바에게, 어, 가야바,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다시 한번 어, 가시게 됩니다. 공관복음에는 가야바에게 신문받는 장면이 나오지요. 아, 요한복음은 아, 그때 대제사장의 장인인 안나스에게 신문받는 장면이 간단하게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 종교재판이 끝나고 어, 새벽에, 그것 또한 어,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이제 빌라도에게 이제는 어, 정치적인 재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새벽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어, 데리고 몰려갑니다. 그리고 관정 근처에 가서 예수님을 관정 안에 집어넣고 이제 고소하기 시작을 합니다. 빌라도가 새벽에 예수님을 맞이하게 됐지요. 그리고 여러 가지 죄 없음에 대해서 끝까지 세 번이나 유대인들한테 이야기를 하지만 그들이 듣지 않습니다. 결국 그 가운데 약식, 약식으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그리고 자색 옷을 입히고 조롱하고 또 희롱하는 그 장면을 연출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관정 위에 세우고 유대인들에게 다 보여주면서 너희들이 말하는 유대인의 왕이 아니냐라고 예수님을 소개를 합니다. 아마도 빌라도 마음 가운데 그렇게 매를 맞고 피를 흘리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아, 많은 유대인들이 그 예수님에 대해서 죄가 없음을 그들이 알고 있기에 그들의 마음이 누그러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더 아우성치게 됩니다. 결국 그 소리를 이기지 못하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죽이는 그 자리에 내어 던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새벽 여섯 시. 자, 오늘 본문 말고 어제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라고 나옵니다. 이 육 시는 히브리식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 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밑에 보면 그것이 낮 열두 시로 적혀 있지만 낮 열두 시가 될 수가 없겠지요. 예수님이 못 박히신 시간과 또 어, 숨을 거두시는 시간, 그리고 해가 어두워지는 시간이 제육 시였기 때문에 이 제육 시는 로마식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간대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 여섯 시에 이제 빌라도가 재판석 위에 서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처형 가운데 군중에게 예수님을 내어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섯 시부터 이제 그 판결이 끝나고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골고다 언덕 해골의 곳으로 올라가시는 거지요. 아, 보통 당시에 아, 이 십자가의 처형 방법은 어, 여러 가지 어, 그 처형 방법에 따라 십자가 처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차이가 좀 있지만 거의 공통적인 것은 어, 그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사람의 죄 몫을, 죄의 제목을 어, 적어서 어, 그 목에 걸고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될 그 나무를 들고 그 도시에 있는 모든 거리를 다 다니게 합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은 그 십자가 처형 방법이 아예 없지요. 속국에서 그 나라 백성들한테 이러면 십자가의 처형을 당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도시에 있는 모든 길을 다 다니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피를 많이 흘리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메고 이제 골고다까지 가는 그 길을 돌고 돌고 또 돌아서 그 골고다 언덕까지 가시는 거예요. 그것이 대, 대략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흐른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대략 여덟 시 반쯤에, 이제 아침 여덟 시 반쯤에 그 언덕 가운데 도착을 해서 이제 그 십자가에 못이 박히고, 못에 박히고, 그리고 아침 아홉 시에 그 십자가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때 시간대 이후로 세 시간 동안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거기에서 가상칠언을 시작하시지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했을 때가 해가 어두워지는 그때입니다. 아, 그때니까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에 그 고백을 하시고, 오늘 요한복음 그 이후의 메시지는 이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행하시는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일부분이 나옵니다. 어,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이제 해가 빛을 잃고 이제 오후 세 시쯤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음, 이제 소리를 내시면서 마지막 힘을 다해서 마지막 목마르다 말씀하시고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이 흐름의 시간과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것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온 인류와 모든 죄인의 구원의 길이 열리는 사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바로 이천 년 전에, 그 이천 년 이상의 이전에 있었던 그 사건이 지금 오늘 우리의 사건으로 다가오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당시에 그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십자가의 그, 어, 사건은 그때 당시에 살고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진 사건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현재에 주어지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과거의 사건이 미래까지 다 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사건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어지는 사건이라는 거지요. 그 예수를 믿어야 그 십자가 위에 죽으심이 곧 나의, 나를 위한 죽으심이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불법으로 재판을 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의 처형을 패배가 아닌 승리로 보시고 축복의 도구로 바꾸십니다. 가장 잔인한 죽음의 그리고 처형 방법을 이제 우리에게는 그 잔인함으로 다가오지 않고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바꾸어 축복으로 바꾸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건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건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만약에 타임머신이 있다면 만약에 그걸 타고 십자가 목걸이하고 십자가 귀걸이하고 이 로마 시대로 가면요, 사람들이 다 기절할 겁니다. 어떻게 사람 몸에다가 그 처형, 그런 잔인한 처형 방법을 사람 몸에다 갖고 다닐 수 있냐. 근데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이 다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잔인한 처형 방법을 통해서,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한 사건으로 바꾸셨기 때문에 세상에는 저주의 사건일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축복의 사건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는 모든 사건들을 우리 주님은 저주의 사건이 아니라 축복의 사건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역만큼 우리의 삶의 사건 가운데 더 큰 사건이 있을까요? 때론 우리가 당하는 고난들, 그 아픔들, 그 괴로움들, 오히려 주님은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난의 사건들을 축복의 사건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를 묵상하는 사람들이지 우리의 삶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삶에 오는 고난들을 오히려 축복의 사건으로 바꾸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사건이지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건들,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고난, 때로는 사업도 실패하고 돌이킬 수 없는 질병 가운데 있기도 하고 관계가 완전히 깨져서 이제는 회복할 수 없는 관계 가운데 있는 것, 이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은 그냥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보았을 때 처참하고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을까라고 말할 수 있는 사건들을 축복의 사건으로, 구원의 사건으로 바꾸어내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은혜가 주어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구원의 사건으로 다가오시듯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는 모든 사건들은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바라보고 구원의 놀라운 축복으로 바꾸는 놀라운 능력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십니다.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가요. 자, 이 모습들을 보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간다라는 것, 이제 죄인들은 억지로 끌려가요. 마지막 죽음이라는 것 앞에 가면 두렵고 또 그 죽음 앞에 가기 원치 않기 때문에 저항하고 원치 않는 모습이 드러나는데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아무 말씀 없이 그 길을 걸어가시는 모습을 봅니다. 이 말씀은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셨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 자발적으로 고난 가운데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회피하지 않고 그 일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거, 거절했고 또 십자가 처형을 환영했던 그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골고다 언덕까지 가신 고난의 그 길, 우리는 비아 돌로로사라고 부르는 그 길을 가는 거지요. 그리고 마침내 처형하는 그 자리 가운데 갑니다. 예수님은 부정하거나 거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십자가를 지고 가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 말씀을 이렇게 하셨지요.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다 라고 해요. 예수님의 목숨을 누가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스스로 내 목숨을 버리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누구를 위해서요? 양들을 위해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 처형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셨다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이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드라마가 시작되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은 주님의 이 십자가 사형은, 그 처형 방법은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죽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스스로 목숨을 드리시고 다시 생명을 얻기까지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행하신 우리를 위하여 또 양들을 위해서 그 목숨을 버리신 사건이라는 거지요. 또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독특한 사건 한 가지를 소개를 합니다. 그것이 십팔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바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습니다. 좌우편에 못 박힌 두 사람은 강도예요. 예수님을 그 가운데 둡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무슨 취급하는 거예요? 강도 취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에 묶어버리는 거죠. 어둠의 영 사탄이 하려고 했던 건 뭐냐면 예수님은 그렇게 강도와 같은 사람으로 치부해버리지요. 하지만 그 십자가 선상 가운데 우편에 있던 강도는 무엇을 예수님께 바라보며 고백을 합니까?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내가 당신 곁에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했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것, 예수여 당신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라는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세상이 강도와 같이 예수님을 취급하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 위에서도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그에게 그 낙원에 이를 것을 약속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이 땅에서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없지요.
십자가 위에서 당연히 강도와 살인으로 인해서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그 사람에게까지 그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빌라도가 그 십자가 위에 이런 패를 붙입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푯말을 붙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곳엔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이라 예루살렘에 온 많은 순례자들이 이것을 보기 위해 왔다라고 하지요. 그래서 무슨 말로요? 히브리 말과 로마 말과 헬라 말로 다 기록을 해요. 그 말은 뭐냐면 당시에 있는 모든 사람들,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푯말을 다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지금도 예수님은 어쩌면 그 푯말을 가지고 계시지요. 모든 인류가 다 읽을 수 있는 구세주, 우리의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푯말을 모든 사람들이 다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게끔 그 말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 유대인들을 위해 위한 구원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의 손길이라는 것을 이 빌라도라는 사람을 통해서 전 인류에 선포하고 알리는 거예요. 근데 무엇인가 푯말하거나 간판을 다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거지요. 바로 예수가 구세주이심을 그 빌라도는 알지 못했지만 그 푯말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처럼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 그 푯말을 우리에게 주셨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푯말이 이와 같기에 우리에게는 전 인류 어떤 누구에게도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 보이는 귀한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자칭이라는 단어를 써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빌라도가 거절하지요. 네 번째는 군인들이 예수의 옷을 나누고 제비 뽑기 하는 사건을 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 그 얘기가 나오지요. 자, 이 두 가지 사건이 공통되게 나옵니다. 같은 시간대에 바로 예수님 옆에 사랑하신 제자와 또 여인들에 있는 모습, 그리고 그 옆에서 죄인들이, 죄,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눠 갖는 모습이 동시에 두 사건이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먼저 클로즈업된 사건은 군인들이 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는, 나누는 과정이 나오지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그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순간에도 뭘 이루려 하십니까? 시편 이십이 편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응하게 하시기 위한 그 사건을 그 십자가 위에서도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 있는 그 예수님, 그분이 모든 것을 다 주시고 그것이 시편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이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세상은 예수의 것을 다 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 욕심에 따라 움직이는 십자가 밑에서도 그런 사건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 우리, 누린 우리도 어느 순간 이 군인들처럼 빼앗고 갖고 또 소유하려고 하는 욕심에 따라 움직일 수 있음을 우리가 깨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있지만 여전히 십자가 앞에서 내 욕심을 찾려고 하는 그 군인들의 모습처럼 내 안에도 그와 같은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못 박히실 때에 또한 예수님이 놓치지 않고 또 말씀해 주셨던 이야기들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예수님의 일곱 마디이지요. 첫 번째 마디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십자가의 극한 고통 가운데 예수님의 가상칠언입니다. 제일 먼저 하셨던 것이 무엇일까요? 용서의 메시지입니다. 그것이 담고 있는 의미가 너무나 광대하고 넓고 또 깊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풀어서 다 이야기 나눌 수 없지만 단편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극한 고통과 또 그 앞에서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그리고 자기에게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지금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 앞에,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군인들 가운데 거기에 고통당하는 예수님이 제일 먼저 하셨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들을 사해달라는 용서의 메시지입니다. 이 세상은 짓밟아야 올라가는 세상이고 자기의 고통 주는 사람을 저주하는 세상이고 자기의 조그만 해를 입히면 그 해를 입힌 것 몇 배로 더 갚으려고 그렇게 독한 말을 쏟아내는 것이 이 세상이지만 예수님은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이 쏟아내는 그 독설을 그 죄 용서하는, 죄를 사하는 용서의 메시지로 그 모든 것을 다 끌어안으셨다라는 거지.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첫 마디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것이 예수의 십자가를 경험했다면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이게 없어요. 교회에 이게 없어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욕을 얻어먹는 것은 이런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이고 나의 십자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구원에 관한 말씀, 앞에서 나눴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거지요. 십자가 위에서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이지요. 또 세 번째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어머니를 보시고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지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지라. 그때부터 그 제자가 어머니로 자기 집에 모시게 됐지요. 십자가 위에서 죽기 직전에 그 육의 어머니를 챙기시는 그 어머니에 대해서 할 일, 할 바를 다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제구 시쯤에 이제 숨을 거두시기 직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엔 딱 가상칠언 가운데 요 한마디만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일곱 마디가 다 중요하지만 가장 핵심이 이 말 메시지라는 거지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굉장히 논란이 될 수 있는 메시지이지만 이 메시지에는 예수님의 그 어려운, 감당하기 힘든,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감당하기 힘들고 어려운 그 모든 것을 집약하여 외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고통 가운데 나를 버리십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치고 계시는 거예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 메시지 안에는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하여 구원받기 위해, 구원을 허락하시기 위해, 구주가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선포하며 외치고 계시는 모습이지요. 이제 그렇게 크게 외치시고 난 다음에 온 몸에 힘이 다 빠지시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하셨던 말씀이 내가 목마르다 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이십팔 절에 보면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라는 말씀이 있어요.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을 주님이 그 고통 가운데 이제 숨이 거의 거의 끝나가는 그 가운데 그 말씀을 그대로 가지고 오시는 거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숨이 곧 멎을 것 같은 고통 가운데, 극한 고통 가운데 그 말씀이 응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기 바로 직전에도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게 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의 말씀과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예수님이 그 십자가 마지막 부분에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메시지이지요. 여러분들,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도 그 죽는 순간까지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여섯 번째는 다 이루었다라고 삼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자, 이 말 메시지는 다른 복음서 가운데 요 다음에 한 말씀이 더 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은 이 말씀으로 끝나지요. 다 이루었다 라는 이 메시지는 창조의 메시지에 이루셨다는 그 메시지와 함께 연결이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이제 창조를 완성하시듯 이 땅 가운데 모든 구원의 조건을 완성하셨음을, 그 죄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완성하고 이루셨음을 우리 주님이 선포하고 계시는 거지요. 구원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누가복음에 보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고백하시고 이제 숨이 멈춰지게 됩니다. 이제 우리 주님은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되지요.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겁니다. 사탄은 예수의 죽음으로 끝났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죽음은 시작이라는 거지요. 사탄은 지금도 이 부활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는 것이 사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활을 얘기해도 사탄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기에 늘 우리를 겁박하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 가운데 흔드는 것은 죽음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를 흔듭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부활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으로 끝이 난 줄 알지만 예수님은 그 죽음을 깨뜨리신 거지요. 그리고 부활의 참 소망 가운데 다시 부활의 생명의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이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이루어졌고 사탄은 이걸 통해서 예수님이 끝났다라고 생각할 때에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서 이제는 사탄이 사탄을 끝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의 십자가로 바뀌는 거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반드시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그 죽으심은 모든 실패와 모든 것을 끝난 그 십자가가 아니라 오히려 그 십자가가 변하여 승리의 십자가로 바뀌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부활로 완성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도 우리는 십자가의 신앙을 우리가 또 깊이 한 주간 동안 묵상을 했습니다. 이제 부활주를 맞이하지요. 우리의 신앙은 이 고난주간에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라 이제 십자가의 죽음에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라 무덤을 깨뜨리고 나오신 그 부활의 주님의 신앙까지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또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까지만 그 십자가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고 또 그 십자가의 고난과 그 아픔 가운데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그 십자가가 지금 현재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임을 우리 더 깊이 묵상하고 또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나의 죄가 십자가에서 해결됐음에 대해 더 깊이 묵상하시고 그 주님을 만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